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몇 분께서 요청을 해주셨던 미국판 이십오 주년 Celebration 포켓몬 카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고요. 어, 세 살 미만은 적합하지 않은 박스라고 여기 써있네요. 어, 미국판은 되게 오랜만인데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카드랑 Celebration 카드랑 뭐 Chilly Rain이랑 몇 가지 카드가 복합적으로 있고, 이제 주사위, 저는 게임은 안 하니까 잘 모르고 그냥 뭐 그런 잡다한 물품들이 들어있죠. 저는 뭐 다른 거는 별로 필요 없겠지만 아무래도 이십오 주년 그 피카츄가, 아 피카츄란다, 리자몽이 같이 섞여 있어요. 일본판이랑 미국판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일본판은 리자몽을 얻기 위해서는 promo 카드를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따로. 근데 미국판의 좋은 점은 그냥 이렇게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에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리자몽을 뽑기에는 가성비가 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어 가이스, Player's Guide라고 가이드 책 같은 것도 있고, 어, 그래서 뭐 이런 booklet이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뭔가 좀 보기가 좋죠. 편하죠. 어떤 카드가 있는지 쉽게 그때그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예, 이것도 그냥 매뉴얼 같은 그런 카드 설명서예요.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요거는 자, 주사위가 다 튀어나왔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어떻게 튀어나왔지, 주사위가? 아, 여기 옆에 빵꾸가 뚫려서 <laughs> 주사위가 튀어나왔군요. 그래서 여기를 딱 들어보면은, 자, 으쌰, 카드는 좀 오른쪽으로 치워치고 잡다한 물품부터 볼게요. 이렇게 주사위가 들어있고요. 공개하기 좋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어, Made in China 이렇게 배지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귀엽죠? 포켓몬 일일구 이런 식으로, 일이구가 아니라 십구구나. 주사위 좀 치우고, 그리고 이렇게 이쁜 슬리브가 들어있습니다. 이십오 주년 슬리브. 요런 거는 뭔가 좀 좋은 카드 나왔을 때, 어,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좀 좋은 카드가 나오면은 여기에 넣어놓을게요. 광고 카드 필요하신 분 사용하세요. 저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카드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이거는 개봉을 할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그냥 놔둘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덱에 분리할 수 있는 그런 separator죠. Divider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버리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여기 안쪽에 요 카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음, 약간 promo 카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그레닌자를 얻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어, 리자몽이 아니다 보니까 리자몽은 이 박스는 건너간 거 있습니다. 건너간 것 같은데, 하지만 또 다른 박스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 시간에 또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면은 뭐부터 개봉을 할까요? 이십오 주년부터 개봉을 할까요? 이십오 주년부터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가 주인공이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은색, 검은색 조합이고요. 뭔가 조금 음, 역시 미국판답게 좀 화려한 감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카드는 일본판을 제일 좋아하는데 미국판은 이상하게 뭔가 매력이 있어요. 그 희소 가치가 사실 일본판보다 더 높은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리자몽 같은 경우는 그 수요가 훨씬 많잖아요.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품질은 일본판을 따라갈 수가 없죠. 일본판은 뭐 정말 좋습니다. 코스모그, 디알가, 코스모엠, 네, 자시안 V 나왔습니다. 자, 한글판이나 일본판 같은 경우는 뭐 더블 레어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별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뭐 double rare, triple rare, 뭐 시크릿 이런 식으로 돼 있지가 않아서 그거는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위를 쓸 필요가 있나? 일단은 코스모그 또 나왔죠. 디알가, 코스모엠, 아, 피카츄 나왔습니다. 홀로그램. 피카츄는 언제 나와도 뭐 보기 좋기 때문에 저는 딱히 불만은 없습니다. 피카츄는 항상 옳아요. 자, 음, 가위 굳이 필요 없겠네요. 팔키아, 라시람, 트레이너, 루날라. 예. 영문판이라서 포켓몬 이름이 좀 생소하시죠? 그래도 영문판 몬스터 이름이 이렇구나 라고 그냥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안 뜯기지?
자, 디알가 많이 나오죠. 팔키아, 라시람, 프로페서 리서치 박사 이렇게 나왔습니다. 코스모엠 되게 많이 나오네요. 디알가도 많이 나오고 트레이너, 로켓 어드민 나왔습니다. 예, 플라잉 피카츄. 이거는 한글판이나 일본판으로 따지면은 아, 네. 오, 이쁘다. 트리플 레어가 되겠죠? 플라잉 피카츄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이쁘죠? 이 카드. 피카츄는 다시 말하지만 언제 나오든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이 나와주면은 많이 나온 대로 좋고, 많이 안 나와주면은 뭐 또 다른 카드가 나오니까 좋고, 그런 재미로 하는 거죠. 제크롬, 코스모엠. 오! 대박! 뮤 X 나왔습니다. 와우. 어, 이거 나와줘서 예쁘네요. 오, 플라잉 피카츄. 얘는 더블 레어급 정도 되겠죠? 오, 뮤엑스는 바로 요 슬리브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좀... 네, 슬리브는 이렇게 생겼어요. 간지나죠? 흑, 약간 검은색이라서 멋진 것 같아요. 와우. 뮤엑스가 나왔습니다. 한글판이나 일본판 그렇게 많이 뜯었는데 하나도 나오, 한 번도 나오지가 않았던 뮤엑스. 예, 멋지죠? 오, 이거 되게 이 슬리브가 진짜 간지네요. 무엇보다. 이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개봉을 해볼게요. 오늘이 월요일이죠? 자, 그지 같은 월요일 빨리 지나고 행복한 금요일이 빨리 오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자, 제리니아스, 이벨탈, 제크롬, 어, 뮤 나왔네요. 얘는 레어급이죠. 나쁘지 않아요. 뮤는 항상 좀 뭔가 신비한 감이 있어서 나오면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여기다 놓을게요.
제가 좀 편집을 요즘에 신경을 잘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편집을 좀 신경을 쓰기 위해서 그 맥북을 구매를 했는데, 맥북 구매하고 좀 공부를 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동영상이 좀 멋지, 멋깔스럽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까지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영상 편집이 좀 별로라도 그냥 카드 까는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돈 대신에 제가 돈을 쓴다라고 <laughs> 생각하시고 보면 되지 않을까. 팔키아, 디알가. 오, 블라스토이스! 와, 멋지다. 블라스토이스 거북왕이죠. 한글판, 한글로는 블라스토이스 켄 수기모리의 일러스트가 담긴 블라스토이스 나왔습니다. 오, 좋은 카드 많이 나오는데요? 그 뒤에는 뭐니? 네, 플라잉 피카츄 V 또 나왔죠. 시리, 그, 그 세트가 그 많지 않기 때문에 중복이 많은 편이긴 해요. 근데 요렇게 약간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카드가 나오면은 오, 약간 좋은 것 같아요. 얘도 멋진 녀석이니까 여기에 조심스럽게 담아보겠습니다. 예, 블라스토이스 거북왕 나왔습니다. 자, 이십오 주년은 벌써 이게 마지막 카드네요. 마지막 카드인 만큼 아, 리자몽이 나오면 좋겠는데, 아까 그 promo 카드 별도 팩에 담긴 거에 안 나온 거 봐서는 아마, 오! 다크 기아라도스가 나왔어요. 와, 괜찮은 거 많이 나온대요. 이건 카게마루 히메노가 일러스트한 디자인입니다. 예쁘죠? 미국판답게 약간 그런 미국판만의 매력이 있어요. 은색. 그리고 이 텍스처도 좀 지문 같은 텍스처거든요. 그래서 질감이 되게 좋아요. 플라잉 피카츄 또 나왔네요. 뒤에. 이거 한 세 개 나왔네요, 이번. 자, 자 이렇게 넣고 어, 얘네들도 빨리 까볼게요. 이거는 소드 실드 시리즈에서 다크네스 어블레이즈라고 합니다. 한글판으로 이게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무슨 이름이 있었는데 그냥 깔게요. 이거는 열 장씩 들어있어요. 자, 광고 카드, 던스파스, 클링크, 클라인, 오, 이거 뭔가 멋지네요. 에너지 카드. 예. 또 마찬가지로 Sword and Shield, Darkness Ablaze 하나 하나 더 까볼게요. 왜 잘 까진다. 네클렛, 셔멧, 라비탈, 오, 탈론플레임 멋지죠? 홀로 카드라서. 와, 대박. 여러분, secret rare 하나 나왔네요. 하운둠 V secret rare 하나 나왔습니다. 간지죠? 개간지죠? 와, 진짜 멋있다. 에너지, 글리무탱글, 레론, 나나나나나나. 얘는 바로 여기다 넣어줄게요. 어, 이거는 지금 뭐 사실 리자몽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 되게 뭐 좋은 뮤트 이엑스도 나와주고 좋은 카드들이 마, 많이 나와줘서 저는 전혀 후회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매우 뽑기율이 괜찮은 박스가 아닌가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 가격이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구십 불, 구십 불, 백 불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십만 원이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음, 미국판 그 가격을 고려하면은 지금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제가 이거를 한 구매한 지가 몇 주 돼서 지금은 더 가격이 올라가거나 내려갔을 수 있는데 아무튼 가격은 뭐 비싸다고 하면 비싸지만 어, 나쁠 것 같잖아요. 자, Furfrou 이렇게 홀로카드 이쁘죠? 예. 그 다음에 배트스타일 영격 시리즈죠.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영격 시리즈입니다. 하지만 트레이너 카드가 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뜯어볼게요. Scatterbug, Honedge, Gligar, Electabuzz, Bellsprout, Primeape, Lurantis, Energy, Energy, Camping Gear, Seadra. 땡. 여러분, 마지막 팩이에요. 자, 볼테지, 비비드 볼테지 팩입니다. 이거는 한국에서도 유명하죠. 볼트 태클. 바로 뜯어서 이렇게 여러 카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좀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까 음, 정말 괜찮은 시리즈인 것 같은데요. 어, 피쿤, 피쿠친, 어, 차멜리온 나왔어요. 차멜리온 뺄까? 아니, 빼놓자.
네, 이렇게 나왔고요. 어, 요거는 사실 전부 다 에너지 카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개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에너지 카드고 홀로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카드예요. 특이하게. 그래서 음, 오늘 좀 좋았던 카드들 이렇게 하운둠, Secret Rare, 다크 기라도스, 블라스토이스, 엑스뮤까지 나왔습니다. 나머지도 좋은 카드들 뭐 더블 레어, 피카츄 많이 나오고 했는데 뭐 이 정도면은 상당히 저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두 번째 박스도 기대가 되네요. 그때는 어, 리자몽이 나올 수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